상상해보세요. 파워, 럭셔리, 스마트 테크놀로지가 한 차량 안에서 모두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미래. 오늘 우리는 바로 그 중심에 서 있는 이천이십육 기아 케이엑스 구를 깊이 있게 파헤쳐봅니다. 절대 스킵하지 마세요. 이 영상 하나면 케이엑스 구의 진짜 모습을 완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채널 에브리 브랜드 카어즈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이 알고 싶었던 모든 정보를 빠짐없이 전해드리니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이천이십육 기아 케이엑스 구는 기아가 풀사이즈 SUV 시장에 던진 가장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첫인상부터 압도적입니다. 전면부는 대형 에스유브이의 존재감을 그대로 느끼게 하는 과감한 디자인, 날카로운 엘이디 라이트 시그니처, 넓은 차체 비율, 그리고 정교하게 깎아놓은 듯한 바디 라인까지. 이 모든 요소가 합쳐져 한눈에 프리미엄이라는 단어가 떠오릅니다. 기아가 확실히 세그먼트 리더들을 겨냥했다는 게 느껴질 정도로 완성도가 높습니다. 이제 powertrain으로 넘어가 봅니다. 케이엑스 구는 강력한 터보 엔진 옵션을 중심으로 안정적인 가속력과 뛰어난 고속 주행 능력을 제공합니다. 대형 에스유브이에서 중요한 요소인 견인 능력까지 확보해 실사용성도 뛰어납니다. 도심 주행에서는 부드럽고 조용하며 장거리 주행에서는 여유로운 출력이 돋보입니다. 차체 크기 대비 핸들링도 놀라울 만큼 안정적이고 반응이 좋아서 크로스오버와 같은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기아 엔지니어링의 발전이 고스란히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봅시다. 케이엑스 구의 진짜 경쟁력이 여기서 드러납니다. 먼저 눈을 사로잡는 것은 대형 듀얼 디스플레이입니다. 내비게이션, 엔터테인먼트, 차량 정보 시스템이 하나로 이어져 직관적이고 스마트한 사용자 경험을 제공합니다. 시트는 여유로운 공간, 고급 소재, 뛰어난 착좌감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통풍 열선 시트, 무선 연결, 감성적인 ambient light, 넉넉한 수납 공간까지 기아가 담을 수 있는 거의 모든 편의 기능을 담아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삼 열 구조 역시 공간 활용이 뛰어나 가족 단위 이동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기술 패키지도 큰 변화 포인트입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운전자 주의 경고 등 최첨단 안전 및 보조 시스템이 기본 또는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반응이 빠르고 유아이가 깔끔하며 스마트폰 연동도 매우 자연스럽습니다. 이열 승객을 위한 편의 기능도 강화되어 장거리 이동 시 전 좌석이 만족할 수 있는 구성을 갖췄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가격에 대해 말해봅니다. 케이엑스 구는 프리미엄 풀사이즈 에스유브이로 포지셔닝 되었지만 경쟁 모델 대비 상당히 합리적입니다. 넓은 공간, 강력한 성능, 고급스러운 실내, 첨단 기술 all of this를 생각하면 가격 대비 가치가 상당히 높습니다. 가성비와 완성도를 동시에 잡은 기아의 전략이 돋보이는 부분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솔직한 의견은? 이천이십육 기아 케이엑스 구는 기아 SUV 라인업의 또 다른 도약입니다. 존재감 있는 디자인, 편안한 주행 감각, 최신 기술, 합리적 가치 올라운더 에스유브이를 찾고 있는 분들에게 충분히 고려할 만한 모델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케이엑스 구가 기대 이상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